안녕하세요. 리듬체조 국가대표 손연재입니다. 네, 아무래도 전지훈련이나 시합 일정 같은 게 정말 많아진 것 같고요. 시니어가 되면서 또 전에 불가리아에서 전지훈련하고 또 이탈리아에서 시합 갔다가 오자마자 시차 적응도 못하고 바로 또 국내 대회까지 뛰었거든요. 근데 이제 다음 주에 출국하는 세계선수권 대회를 또 준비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전지훈련이나 이렇게 시합 일정 다녀오다 보면 비행기를 장시간 타게 되는데 비행기를 탈 때 발이 많이 붓거나 근육이 많이 뭉쳐서 힘들었었는데 휠라 이온 슈즈 신고 나서부터는 그런 점이 많이 없어서 좋았어요. 이 신발을 신은 지 꽤 됐는데요. 아무래도 시즌이니까 훈련량도 많아지고 해서 다리 뭉치거나 이렇게 많이 피로했었는데 신발을 신으면서 또 피로감이 빨리 회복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올해가 제가 처음 시니어 된 해이고 해서 또 경험도 많이 쌓고 있고 또 앞으로도 좋아지고 있으니까 일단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좋은 성적 거두고 이번 올해 마지막 목표는 아시안게임이기 때문에 아시안게임에서 꼭 메달 따서 좋은 성적 거두고 또 앞으로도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도 메달 따고 싶어요. 네, 지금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는 단계니까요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또 제가 더 힘이 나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제가 열심히 해서 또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고 싶어요.